아, 이러면 또 내가, 아, 이거는 썬을 지켜라 조합!
인류 혁신의 배후에는 항상 숨은 그림자가 따라다니지.
어지럽다. 어지럽다, 어지러워. 얘 들어올 것 같은데, 쟤들?
맛있네.
근데 먹는 타이밍이 빨라서 못 들어와, 이러면. 나쁘지 않은데? 은근히 속도 나쁘고, 이거 제니를 이기고 있는데? 무슨 일이냐?
배불러.
얘 죽었는데?
너한테 준비한 게 있는데 궁금하지 않아?
맛있고? 페인이 와서 죽어주는데요, 여러분들?
가끔은 침묵하는 것도 좋더라고.
지금 나한테 하는 말이?
오야, 저 잡아야 되는데, 리셋 시켜줘! 리셋 시켜줘, 얘들아! 안 돼! 타이밍 전멸 쓰지! 깨비, 도깨비. 자, 최대한 파밍 위주로.
드래곤과 슬레이어가 등장했습니다.
너한테 준비한 게 있는데 궁금하지 않아?
그리고 줘도 돼. 썬의 시간만 기다리면 돼, 얘들아.
한번 맞춰봐.
무슨 느낌인지 알지?
드래곤이 쓰러졌습니다.
그리고 줘도 돼. 필요 없어. 다크도 먹지 마.
<laughs> 어제 고구마를 많이 먹었더니.
썬의 시간은 온다.
가끔은 침묵하는 것도 좋더라고.
같이 먹어, 이거.
지금 나한테 하는 말이야?
내가 왜 여기 있지?
Bottom 가야 돼, 얘들아.
순간이동 준비 중.
여기까지, 여기까지.
이스킬 준비 중.
가끔은 침묵하는 것도 좋더라고.
어? 지금 나한테 하는 말이야?
하,
슬레이어가 쓰러졌습니다.
에너지가 흘러넘치네. 짜릿해.
이야, 좋아, 이 느낌이야.
야, 잘한다. bottom에 잘하고 있다, 지금.
지옥으로 보내줄게.
도대체 치웠냐? 여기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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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빼야돼, 빼야돼. 멍멍 빼, 멍멍. 멍멍 빼버려. 싸울 생각하지 마.
배불러.
띄워. 그렇지!
적이 사망했습니다.
여기까지, 여기까지.
이 스킬 준비 중. 적이 사망했습니다.
나이스!
가끔은 침묵하는 것도 좋더라고.
썬의 시간이 오기 시작했다, 얘들아.
어? 지금 나한테 하는 말이야?
지금까지 내가 예측한 대로 흘러가는 것.
도시.
안 돼, 안 돼. 딜 안 나와, 딜 안 나와.
너한테 준비한 게 있는데 궁금하지 않아?
그렇지.
한번 맞춰봐. 아주 마음에 들어!
좆됐다, 좆됐다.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맛 좀 볼래?
크릭시가 잘해주고 있어. 제니엘도 잘 버티고 있고. 근데 이게 나밖에 없어서 나 죽으면 큰일 나.
배불러.
근데 크릭시가 있기 때문에 괜찮을 것 같기도 해.
인류 혁신의 배후에는 항상 숨은 그림자가 따라다니지. 하,
궁극기 준비 중. 궁극기 준비 중. 궁극기 준비 중.
깨비. 노리자, 이거. Bottom 노리자.
공격하라.
띄워.
적이 사망했습니다.
그렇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스터 기다리고 있었어. 여기까지.
너한테 준비한 게 있는데 궁금하지 않아? 한번 맞춰봐.
1스킬 준비 중.
너한테 준비한 게 있는데 궁금하지 않아?
워리어.
한번 맞춰봐.
나이스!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 방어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드래곤이 쓰러졌습니다.
에너지가 흘러넘치네. 짜릿해.
예, 좀
공격하라. 적군 방어탑을 공격하라.
안 돼, 안 돼, 안 돼. 공격하면 안 돼. 공격하면 안 돼. 썬의 시간을 기다려, 친구.
궁극기 준비 중.
가장 높은 목표를 정하고 최악의 경우까지 생각해두어라.
아, 이거 크래쉬 전에 내가 기분 있다고 한 친구야?
그래서 네 생각은 어떤데?
워리어.
야야야야야, 살려줘. 얘들아, 살려줘.
궁극기 준비 중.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지옥으로 보내줄게.
살려줘.
날아올라 저 축복을 가져오리라.
나이스!
야, 침묵하는 것도 좋더라고.
살려줘!
지금 나한테 하는 말이야?
나 살려. <laughs> 아, 나 지금 머리 아프다, 지금. 왜냐면 부담감이 커, 얘들아. 나 죽으면 큰일 난다, 이거.
궁극기 준비 중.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싸우지 마. 파밍 한번 해.
궁극기 준비 중.
맛있네.
나 아프다.
맛 좀 볼래?
거기까지 가지마. 끌려 들어가지마. 나 죽는다, 끌려가면, 얘들아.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글로 가면 나 죽어. 그런 거 하면 안 돼.
궁극기 준비 중.
모두가 인정한 내 몸의 가치, 왕의 귀환!
<laughs> 나 이거 저거 도와줄 걸 그랬다.
드래곤과 슬레이어가 각성했습니다. 아군 방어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너한테 준비한 게 있는데 궁금하지 않아? 한번 맞춰봐. 가장 높은 목표를 정하고 최악의 경우까지 생각해두어라.
싸우지 마, 싸우지 마.
그래서 네 생각은 어떤데?
내가 없으면 싸우면 안 돼. 이모탈 낮에 했어.
너한테 준비한 게 있는데 궁금하지 않아? 한번 맞춰봐.
조심스럽게 가야 될 것 같다, 이거.
정동형님 구독 감사합니다.
아이, 구독 고맙습니다, 형님.
즉각 즉결.
깨비, 도깨비.
가끔은 침묵하는 것도 좋더라고.
지금 나한테 하는 말이야?
다크슬레이어가 쓰러졌습니다.
에너지가 흘러넘치네. 짜릿해.
이야, 좀 이 느낌이야.
슬레이어 공격하라. 적이 사망했습니다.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많다고 해서 반드시 좋은 건 아니지.
블러드레
뭐지?
킬링 머신.
오잉? <laughs> 이거, 이거 괜찮은데, 이거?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10분 컷? 아, 이게 썬 엔딩인가? 꽤.
빅토리!
샤방.